상주FM 구십삼 점 구 메가헤르츠 오늘의 상주소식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손샛별입니다. 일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늘의 상주소식 전해드립니다. 전해드리는 모든 내용은 상주방송의 보도자료를 인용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상주박물관에서는 설 연휴 기간 동안 고향을 찾은 귀성객과 관람객을 위한 특별한 체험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박물관을 방문하시는 관람객 중 한복을 입고 방문하거나 작은 전시 코너에서 퀴즈를 푼 방문객들에게 자수 보석함과 자수 미니 손거울, 색동필통 등 소정의 선물을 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또한 박물관 야외 공간에서는 가족과 함께 오징어 게임에 등장한 전통놀이를 마련해 어른들에게는 추억을, 아이들에게는 신선한 재미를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상주시는 매년 교통이 불편한 오지마을 농촌 지역을 방문해 찾아가는 지정 민원 처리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의 첫 시작으로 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함창읍 척동 일, 이 마을회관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행복민원과 지적 담당 공무원과 한국국토정보공사 상주지사가 합동으로 운영하는 찾아가는 지정 민원 처리반은 코로나가 끝난 이천이십삼 년부터 활발하게 운영해 매년 주민들로부터 뜨거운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교통이 불편하거나 농번기에 바쁜 농민들을 위해서 마을회관 및 노인회관을 방문해 토지행정, 지적재조사, 도로명 주소 등의 지정민원 편의를 위해 상담 접수하고 각종 민원사항도 현장에서 접수받아 처리하며 이천이십사 년에는 총 십 회를 운영했고 올해도 마을을 순회 방문하며 총 십오 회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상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사과 후지 품종의 꽃눈 분화율이 평년 육십이 퍼센트 대비 십이 퍼센트 줄어 올해 개화량 감소가 우려돼 정지전정 시 적정 결과지를 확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사과나무의 꽃눈은 전년도 칠월과 팔월에 형성되며 이 시기에 나무 영양 상태와 일조량이 꽃눈 분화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올해 꽃눈 분화율이 저조했던 원인은 작년 칠월과 팔월 잦은 강우와 사십칠 일간 이어진 폭염으로 분화에 부정적인 환경 조건이 형성되었고 착색이 지연되면서 수확이 늦어져 저장양분 축적도 부족했던 점 등으로 추정됩니다. 상주시 관내 사과원의 후지 품종 꽃눈 분화율을 일월 십오일부터 오일간 검경한 결과 농가의 관리 방법과 과원 환경에 따라 삼십팔 퍼센트에서 오십팔 퍼센트로 큰 편차를 보였으며 평균은 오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반면 홍로와 아리수는 각각 칠십육 퍼센트, 육십삼 퍼센트 정도로 양호했습니다. 이에 따라 올해는 후지 품종의 동계 전정 시 결과지를 충분히 남겨 안정적인 착과량을 확보해야 합니다. 개화량이 저조한 과원은 개화 후 과일 속는 시기를 늦추고 측화에도 과일을 결실시켜 착과량을 확보해야 하며 유인과 적심 등을 활용해 내년도 꽃눈 확보에도 적극 노력해야 합니다. 아울러 철저한 병해충 방제와 적정 시비를 통해 수세 관리에도 힘써야 합니다. 오늘의 상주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새해에는 의욕 과다, 이루고 싶은 게 많아집니다. 다이어리에 차곡차곡 계획을 적어보는데 한 번도 전부 지켜본 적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매번 계획을 세우고 좌절하고 다시 시작하길 반복합니다. 이렇게 보면 성공의 여부는 애초부터 중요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새해 계획을 세우는 건 그 자체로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입니다. 끝내 이루지 못한다고 해도 다짐하고 시도하는 모든 과정 속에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된다는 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원필의 행운을 빌어줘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립니다. 손샛별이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상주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이제는 기나긴 모험을 시작할 시간. 준비했던 짐을 메고 현관문을 열 시간. 정이 들었던 집을 등지고서 익숙한 이 동네를 벗어나서 내 발 앞에 그려진 출발선 이젠 딛고 나갈 그때가 된 거야. 앞으로 총 몇 번의 몇 번의 희망과 그리고 또 몇 번의 몇 번의 절망과 차가운 웃음 혹은 기쁨의 눈물을 맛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행운을 빌어줘. 내 앞길에 행복을 빌어줘. 계절이 흘러 되돌아오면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테니 기대해줘. 나갈까 말까 수도 없이 망설였지만 일도 도움 안 되는 고민 따윈 이젠 그만. 사랑하는 내 모든 사람들의 기대와 응원을 등에 업고서 내 발 앞에 그려진 출발선 이젠 딛고 나갈 그때가 온 거야. 앞으로 총 몇 번의 몇 번의 희망과 그리고 또 몇 번의 몇 번의 절망과 차가운 웃음 혹은 기쁨의 눈물을 맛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행운을 빌어줘. 내 앞길에 행복을 빌어줘. 계절이 흘러 되돌아오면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테니 기대해. 회색 겨울, 분홍빛 봄, 파란 여름, 노란 가을, 사계절이 돌고 돌면 웃으며 네 앞에 서 있을게. 앞으로 총 몇 번의 몇 번의 희망과 그리고 또 몇 번의 몇 번의 절망과 차가운 웃음 혹은 기쁨의 눈물을 맛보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아무쪼록 행운을 빌어줘. 내 앞길에 행복을 빌어줘. 계절이 흘러 되돌아오면 더 나은 내가 되어 있을 테니 기대해줘. 다녀오겠습니다.